창도 촉촉히 비를 맞습니다. 요 아이들은요, 어, 제가 만든 실생들이에요. 좀 사이즈를 키우려고 요렇게 제가 비를 맞추고 있습니다. 어, 진짜 얘네들은 오래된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일 세대 곰마리아, 예, 저건 레드타이거 마리아. 지금 하엽 정리를 못했기 때문에 조금은, 음, 아이들이 탄력을 안 받았는데요. 좀 비를 몇 번 맞고 하면 아주, 이거는, 어, 얘는 스타게이즈 철화요. 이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음, 좀 시간이 될 때 제가 하엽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. 지금은 이제 노지로 다육이들을 옮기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하엽 정리는 못하고 있어요. 어머 세상에, 이 비를 맞고 이 아이들은 좀 탄력을 받겠네요. 하엽 정리를 했으면 훨씬 애들이 이뻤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. 아유, 진짜 이게 겨울에 좀 아이들이 고생을 해서, 어, 지금 모양들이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. 이제 비를 맞으면 아이들이 좀 이제 이뻐질 거예요. 이제 이쪽에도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면, 음, 제가, 아, 이제 이쪽은, 아, 이쪽 아이들은 제가, 어, 자연군생을, 창 자연군생을 만들려고 아이들을 이렇게 지금 내놨습니다. 이렇게 자연군생이 예쁘잖아요. 참 늘 할 일이 많네요. 아, 예쁘다. <laughs> 이제 촉촉히 애들이 비를 맞으면 이제 예뻐질 거예요. 음, 제가 또 이제 판매 동영상에서 찾아뵐게요.